웜으로 해볼까? 웜 그레이 일삼오로 처음엔 테두리를 다 따요. 여기, 여기서부터 세워서 이렇게 벌어지겠지. 얘는 얘대로. 그럼 여기도 하고 여기서도 이제 이게 두꺼운 게 너무 어려우면 얇은 촉으로 살살살. 아무래도 얘가 물감이 덜 나오겠죠? 굵은 것보다는. 자, 삼 번으로 요렇게. 그러니까 이 넓이에 따라서 얘가 굵어지건 혹은 이렇게 얇아질 수도 있어.
음.
위아래 여기도 여기 사이드를 퍼, 퍼트려서 여기까지 감싸야 돼요. 좀 예쁘게 다시. 퍼센트지 잘 생각해 가면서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오 번으로 얇은 걸로 다크. 이거 위치도 중요해요. 다크가 어디, 여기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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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도 조금 중요하다.
여기 여기 경계선이 너무 심해 보이면 일 번으로 얘를 어떻게 해줘야지. 근데 아마 번지면 다시 또 삼 번으로 문질러서 좀 자연스럽게 수채화 느낌 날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내면 안 돼. 자연스럽게 할 거면. 이렇게.